안녕하세요. 8월의 더위만큼이나 뜨거운 남자 블루송입니다. 역시 이맘때쯤 되면 신작 영상이 올라올 때도 되지 않았나 생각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영상은 8월 출시 예정 신작 게임 리스트입니다. 이미 8월이 살짝 지났으니 더 지체 않고 빠르고 담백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본격 하드코어 SF soulslike 더 서지를 제작한 개발사 덱13의 새로운 액션 RPG 게임 아틀라스 폴른이 바로 다음 주인 8월 10일 현세대기로 출시됩니다.
Combat in Atlas Fallen starts with the target, your main source of offensive and defensive capabilities.
앞선 게임들과 다르게 갓 오브 워나 호라이즌 시리즈 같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요.
It only takes a simple button press to cast and even equip two main weapons at the same time intertwine
잔혹한 태양신에 의해 모래만 가득하게 된 황량한 세계를 무대로 초능력과 강력한 무기를 활용해 다양한 괴물들과 사투를 벌이는 플레이어 캐릭터의 모험을 그리고 있습니다.
Be versatile with the transforming Doom Cleaver.
일단 게임 컨셉트나 플레이 영상 느낌은 그럴싸한데 생각보다 게임의 홍보가 부족한 느낌인데요.
Unleash long-range strikes with the Samurai, or pound enemies with the power of your fists using the Knuckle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Mix and match any.
상당히 비장하고 암울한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독특한 전략 어드벤처 게임 고드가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Call themselves Tribe of
슬라브 신화를 모티브로 끔찍한 괴물들과 죽음이 도사리는 어두운 판타지 세계관을 주 무대로 하고 있는데요.
They gather wood and reeds to build their structures.
플레이어는 왕의 명령에 따라 위험하고 버려진 지역으로 모험해 그곳을 점거한 사악한 무리를 몰아내고 안전한 개척지를 건설해야만 합니다.
And use clay and bog iron to improve them. Like all simple, they are compelled by survival to leave the comfort of the village.
이렇게 형성한 개척지에 모인 사람들의 성격과 건강 등을 관리해 나가며 주어진 퀘스트를 하나씩 해결해야 하는데요. 일단 게임의 전체적인 컨셉트가 마을 건설, 운영, 탐색인 만큼 프로스트펑크의 dark skin 버전이라는 인상입니다.
Many dream of adventure. The surrounding woods are uninviting. Death and pain wild.
스토리 기반으로 진행되는 캠페인 모드와 맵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커스텀 모드가 포함될 거라고 해 볼륨은 꽤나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Evil creeps and crawls through the dark recesses of their minds.
하지만 이 게임이 이 개발사의 첫 게임이라는 점, 구체적인 정보가 조금 부족하다는 인상이라 게임의 제대로 된 평가는 출시 이후가 되어야 알 수 있겠네요.
Your subjects are only human, and as such, their minds and bodies can be.
우리 준구가 드디어 단독 게임으로 데뷔하네요. 너무나도 유명한 공포영화 시리즈 텍사스 전기톱 학살이 비대칭 PVP 멀티플레이어 게임으로 출시됩니다. 이미 동장르의 대명사격인 게임 데드바이데이라이트에서 준구로 활약 중인 레더페이스가 주역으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이쪽 장르 게임이 살인마 한 명과 그 외 나머지 생존자의 대결을 그리고 있었다면 이 게임은 흥미롭게도 3명으로 구성된 살인마팀과 4명의 생존자팀의 구도로 설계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살인마팀은 레더페이스뿐만 아니라 그 일가 전체를 조작하게 되는 식으로 디자인되었죠. 이런 설정은 1974년도에 동명 영화의 설정을 게임적으로 차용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각 살인마들의 능력과 생존자들의 status가 구분되어 꽤나 각 잡고 개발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게다가 무려 PC, 플레이스테이션 5, 엑박 시리즈 3개 플랫폼 cross-play를 지원하고 있으니 인원수가 부족해 매칭 지옥에 빠질 일은 없지 않을까요? 다만 이 장르 게임들이 초반 입김에 비해 나중 갈수록 재미가 고착화되어가는 경향이 있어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 어떻게 대비를 해두었을지 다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뭐 다들 8월은 이 게임 기다리시던 거 맞죠? 소울라이크를 필두로 한 하드코어 게임의 대명사 프롬소프트웨어의 또 다른 간판 타이틀 아머드코어 시리즈가 약 10년 만에 최신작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아머드코어 루비콘의 화염인데요. 내 입맛대로 기체를 마음껏 커스터마이징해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메카닉 액션 게임의 대표 게임 중 하나죠. 물론 그동안의 프롬소프트웨어 게임의 아이덴티티가 소울라이크인 만큼 이 게임도 그런 장르일까 하는 궁금증을 품는 게이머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의 난이도가 꽤나 있는 편이긴 하지만 각 미션별로 요구하는 기체 성능이나 특징들이 어느 정도 공략법처럼 구성되어 있으니 이 기체만 잘 설계한다면야 초보자들도 충분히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게임 플레이 preview 영상 외에는 아직까지 많은 정보가 공개되고 있지 않아 아쉽긴 하지만 그동안 보여준 프롬소프트웨어의 폼이 뭐 어디 가겠어 싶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많은 게임입니다. 예전에 PSVR2 영상을 만들 때만 해도 이렇게 매달 꾸준히 VR2 게임이 출시될 줄은 몰랐는데요. 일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던 게임 파이어월 울트라도 8월 말 VR2 게이머들 곁으로 찾아옵니다. 최대 8인이 참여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 슈터 게임 파이어월 울트라는 VR2에서 새롭게 소개했던 다양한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 전술 FPS로서의 재미를 극대화시키고 있는데요. 시선 트래킹 기능을 활용해 눈을 감는 것으로 섬광탄을 피한다거나 VR2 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 효과로 현실적인 무기 반동을 체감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PVP는 물론 PvE 모드도 충실히 지원하고 있으며 게임 출시 이후에도 무기, 맵, 모드 등의 새로운 컨텐츠를 업데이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PSVR2로 즐길 수 있는 택티컬 전술 멀티플레이 게임이라는 점에서 일단 큰 기대를 하게 만드는데요. 게임에 있어 가장 중요한 각 모드의 완성도와 플레이어블 캐릭터, 무기 간의 밸런스가 최대 관건이겠네요. 크로스파이어 IP를 기반으로 한 VR 게임이 출시합니다. 크로스파이어 시에라 스쿼드인데요. 일전에 인디 VR 게임 리스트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상당히 고도로 설계된 AI가 탑재되어 있어 마치 실제 사람과 같은 느낌을 주는 적들이 플레이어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 게임 역시 PSVR2의 기능인 헤드셋 진동, eye tracking, 4K HDR 고해상 그래픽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게임 역시 실제 체험한 리뷰어들 반응이 꽤나 호평이었기에 보다 현실적인 FPS 슈팅 게임에 목마른 게이머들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은 게임인데요. 게다가 기본적인 캠페인 외에도 스쿼드 모드 등 다양한 게임 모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즐길 거리도 풍부하겠죠? 단 이 게임은 오직 VR로만 출시를 예정하고 있어 키보드나 마우스는 일체 지원할 생각이 없다고 하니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VR 기기가 필수가 되겠네요. 헤비레인, 비욘드 투 소울즈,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등 걸출한 인터랙티브 게임으로 유명한 퀀틱 드림과 프랑스 인디게임 개발사 패러렐 스튜디오가 합작한 게임 언더 더 웨이브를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인간적인 딜레마와 함께 선택의 무게를 강조하는 스토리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이 개발사의 이번 신작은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은 상실로 인해 스스로를 심해의 고독 속으로 밀어넣은 다이버 스탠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다이버 스탠이 되어 깊은 심해 이곳저곳을 탐험하는 과정에서 스탠에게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을 겪게 되는 서사 중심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실제 게임을 체험하고 온 웹진 기자분들의 평가를 가볍게 살펴보니 실로 감성적이고 아름다운 게임이라는 느낌입니다. 게다가 서사적인 측면을 제외하고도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미덕도 충실히 가지고 있다는데요. 저는 고민 한 개도 하지 않고 이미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반드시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게임이 워낙 호불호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일단 지금 저에게는 무척 호감으로 다가오거든요. 비주얼이나 감성은 분명 일본산인데 개발사는 캐나다인 기묘한 RPG 게임 시 오브 스타즈의 정식 출시도 이번 달로 확정되었습니다. 플랫포머 액션 게임 더 메신저를 개발했던 사보타주 스튜디오의 신작 게임으로 지난 20년에 킥스타터 펀딩으로 시작되었으며 약 3년의 시간이 지나 드디어 출시되네요. 이 게임은 그 외형뿐만 아니라 게임 플레이적인 부분까지 고전 JRPG 게임의 전설 크로노 트리거를 연상하게 하는데요. 특히 원 작곡가인 미츠다 야스노리가 객원 작곡가로도 참여하고 있어 대놓고 크로노 트리거의 오마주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태양과 달의 힘을 결합하여 사악한 연금술사와 맞서는 주인공들의 여정을 그린 턴제 RPG 시 오브 스타즈 곧 만나보시죠. 더운 여름에 리듬 게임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요. 기분까지 시원해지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신나게 춤 한 판 벌이는 게임 삼바 데 아미고가 15년 만에 신작인 즐거운 파티로 돌아왔습니다. 리듬에 맞춰 신나게 조이콘을 흔들거나 포즈를 잡고 또 춤을 추면서 높은 스코어를 노려볼까요? EDM, 팝, 라틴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인기곡 40개 이상이 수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친구, 가족과 함께 둘이서 즐길 수도 온라인으로 최대 8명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하니 뭔가 색다른 리듬 액션 게임을 찾고 있는 분들은 이 게임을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 여름에는 빅토리아 시대의 미스터리를 파헤치러 휴가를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조사하는 심령수사관이 되어 초자연적인 사건을 조사하는 게임 테네브리스 픽투라 8월의 끝자락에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는 음산하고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 빅토리아 시대의 섬을 방문하여 섬 이곳저곳에 흩어진 어두운 존재들과 조우하고 비밀을 밝혀내면서 섬에 숨겨진 진실을 알아내야 합니다. 게임 내 특별한 메커니즘인 유체 이탈을 사용해 사건을 조사하기도 하고 위협적인 악마들에 맞서기 위해 특별한 영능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꽤나 다양한 종류의 어드벤처형 퍼즐들이 담겨있다고 하니 요즘 들어 만나기 힘든 클래식 어드벤처 게임의 매력을 다시금 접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단, 이 게임의 제작진의 전작인 메가톤 레인폴이 그렇게까지 인상적인 게임으로 평가되진 않았던 터라 그 차기작인 이 게임이 얼마나 완성도가 높을지는 의문이네요. 신비로운 성물에 그 운명이 엮인 3명의 용사들이 다시금 모험을 떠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퍼즐 액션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 트라인이 다섯 번째 이야기인 시계장치의 음모로 돌아옵니다. 플레이어는 무시무시한 로봇 군대에 맞서 싸우는 3명의 용사를 조작하여 2.5D로 구현된 아름다운 풍경 속으로 들어가 수많은 퍼즐에 도전하게 됩니다. 최대 4명까지 지원하는 온라인 로컬 협동 게임으로 플레이어 수에 따라 조정되는 퍼즐 난이도 시스템 덕분에 보다 깊어진 어드벤처의 재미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전투 시스템과 보스전, 캐릭터별로 새롭게 구성된 스킬 퀘스트 시스템 등 최신작다운 다양한 강점으로 무장한 트라인. 이 시리즈가 그렇게 사운드 트랙이 좋다는 평이 자자한데 과연 이번 최신작도 그 전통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 한 번도 이 시리즈를 접해본 적 없는 블루송이라 이 게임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무엇인지 잘 알기는 어렵지만 무려 15년 가까이 시리즈가 이어져 오는 만큼 분명 팬층이 단단한 끌리는 요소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달은 아머드 코어를 제외하고는 triple A급 타이틀이 없긴 하지만 몇몇 게임들은 다양한 장르의 특별한 아이디어로 중무장한 여러 게임들이 대거 출시되는 달인데요. 블루송 개인적으로 이 게임은 꼭 해보고 싶다 하는 게임들을 하나하나 모아보았습니다. 꼭 대작 게임만 재밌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